초록이 초록이 아이피. 게임 모드 달라고 하면 바로 줌. 어, 누구 테러함.
안 돼! 안 돼! 들어봤자 니네 죽는 거야! 안 돼, 얘들아! 안 돼! 안 돼, 얘들아!
누가 가스트 테러함. 그냥 시작해볼까? 형? 형 들어왔음? 어.
야, 같이 쳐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같이 쳐야 돼. 에바야, 같이 들어있어! 야! 야, 너무 잡아, 이년아! 야! 너무 잡아! 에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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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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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시간이 없어!
복돌 돼.
아, 에바야! 초록, 아, 영희님 파트 반가워요.
나 복돌 안 되는데?
난 복돌, 어, 잠깐만, 이거 정품이어서 그런가?
에바야!
복돌 안 들어가죠?
아니, 복돌 클릭이 아예 안 돼.
오케이, 다 없앴다.
뭐지?
그건 몰라.
야, 소환을 잡아! 내가 나 죽일게!
잠깐만.
야, 소환한 새끼 잡아! 소환한 새끼 잡아! 내가 다 죽일게!
자바를 다시 설치해봐야지.
야, 소환한 새끼 다 죽일게!
알았어, 알았어. 나 지금 누군지 알았어.
됐어, 빨리! 빨리! 오케이. 제일 차. 제일 차 끝났어. 야, 씨발. 들어오세요.
야! 와, 이라이 그나마 좀 멀쩡한 아,
<laughs> 야, 씨발, 다 막아놨어.
형 지금 거의 코바 지금 멀쩡해.
에바! 새끼야!
야,
야, creeper 터뜨렸다.
제이피.
너냐?
형, 여기 일단 가스텔은 안 되고 그거로 해야 될 것 같아.
응.
그거 알지, 그거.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녹이는 거.
<laughs>
지우개, 지우개.
쟤는 먼저
S. 사탕님 반가워요.
형 들어왔어?
베니어.
아니, 자바 지금 다시 깔고 있어.
야, 게임모드 내가 저번 드릴게.
자바를 왜?
마크 복돌이 안 된다니까?
복돌 내가 보내줄까?
어, 올려줘.
아, 저, 네, 추천하셨고,
에스피? 이거?
어떤 거?
하셨군요. 예. 나?
어, 에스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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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마, 다시 까니까 되네.
들어오셈.
역시.
내가 겜모드는 내가 줄게.
잠깐만. 누구, 누구라 했나 보자.
초록, 초록이 아이피, 초록이 아이피.
아, 찾았다.
아, 참.
스카이야?
아니, 물음표.
아, 러브야? 형?
아, 아, 러브, 러브.
안 들어왔는데?
아, 지금 들어간다고. 육삼일오구. 됐다.
애들이 명령어를 알아. 다 없애는 명령어.
반가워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로지 형.
건분아, 왜 아무 말도 없냐?
어?
<laughs> 형 어딨어?
안 갔어,
우와, 여기 순삭당하겠다.
형 어딨어? 형 어딨어?
비제, 비제 개빡칠 듯,
아, 왜, 왜, 왜?
형 어딨어?
나 지금
녹이면.
어딨어?
관리하고 있어.
어딨어?
나 어디냐.
오케이.
나 뒤에 있어. 어디 건물.
지금 오시는 마다 게임
어,
어,
모드 드리고
게임 모드 받았다.
형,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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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다. 사탕님 오셨네.
림, 림, 나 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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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림.
반갑습니다.
어, <laughs> 개념이 아니잖아, 이거.
안 보여? 어, 뭐 써, 써도 되겠지 뭐.
반가워요.
일단 난 이쪽부터 없앨게. 형은 저쪽 끝부터 없애.
아,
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나 방송 타야 되나?
야, 폴리스들, 폴리스들이야, 우리 폴리, 아, 나, 몰라겠다.
아, 비제이 빡치는 모습을 한번 봐야 되나.
지금,
방송 이름이 뭐임? 아, 요즘
방송 이름?
지금 누가 죽었어?
인터넷 속도가 하자돼가지고 조만간 포맷 한번 시작함.
이거다.
방송국 올려줌.
님들,
아, 진짜 인터넷 너무 느려. 미칠 것 같아.
어, 서버 꺼졌어.
아, 진짜?
잠시 서버가 닫히시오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모르겠어. 아, 다시 켜겠지 뭐.
아, 제부시야.
아, 지금 사- 말을 해야지. 에바야, 말하고 꺼야지.
재부팅?
괜찮아, 괜찮아.
야, 다시 켜.
컴퓨터를 재부팅 한다고?
치즈 두 개나 치즈 두 개 남았는데 막 확 먹어버려야 하나, 아니면 어딘가에다가 먹 어딘가에다가 뿌려
아니, 아니. 백업하느라. 백업한대. <laughs> 형
아, 오케이.
먹어야 하나.
계속 할래 그냥? 백업 돼도?
괜찮아, 저런 쓰레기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설치형 플레이 시청하기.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 이거 라면에다가
야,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이거로 누르면 되는 거죠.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됐다.
열었어?
아, 이제 노래 좀 끄고 정신에 집중합시다.
금방 연다, 금방 연다, 금방 연다, 금방 연다, 금방 연다.
어, 열렸다, 열렸어.
헤드샷 줬어요.
어, 복구됐네?
오케이.
열었어? 에, 들어오세요.
없애야지.
얘, 얘 절대 피해가 없다, 지금.
왜 누가 테러했었음?
어, 복구 안 됐네.
테러 방지해놨다.
아, 테러 방지 오케이.
그래서 했다는 거는
그 명령어가 뭐였지?
어, 티엔티 옵션이 못나.
한 번에 그 해키는 명령어. 아, 여기 있다.
그 같은 거.
찾았다.
점 테러. 형, 여기 테러 방지 넣었다는데 테러 방지 아님.
기다려봐. 용암이 안 흐른다는 거잖아. 용암 안 흐른다는 거잖아.
어, 흘러.
테러 방지 아님. <laughs> 테러 방지 아님.
아, 진짜?
안 얘는 흘러?
어, 테러 방지 아니야.
아, 다행이다.
따로 알고 있어.
아이고야.
딴 거로 알고 있어.
티엔티, 티엔티 방지만 한 거 아님? 그냥 바로 녹인다, 하나.
아, 잠깐, 잠깐. 형 어느 그쪽 끝부터 하는 거다.
자, 마음껏 지으세요.
어, 하나.
나도 뭐 지을까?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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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 고고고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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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저희 잉여력을 갑니다. 저희 잉여력을 발휘.
나의 잉여력을 보여.
뭐야, 여, 여비제이?
이사하니까 아니, 아니.
잉여. 나의 잉여력.
누가 티엔티로 테러한대?
뚫리는 건 맞음? 어, 림.
어, 형.
<laughs> 씨발.
야, 엘아이엠 엘아이엠이라는 놈 죽여 빨라.
왜?
왜?
내가 롤러코스터 부신다.
그럼 강퇴해야지. 야, 이름 뭐야?
빨라.
어, 벤 다시 들어감.
굿바이.
엘아이엠 구공팔공.
응? 아, 알았어. 내가 밴할게. 내가 밴할게.
형 어떻게 됨?
아니, 내가 할게요.
오, 빠르다.
나 모르겠어, 지금 어떻게 된지.
배나는 맛이.
아, 빠르다.
배나는 맛이.
안 빠른데.
스카이프, 스카이프.
<laughs> 저 새끼 빨리 밴.
와, 이.
아, 일로 와봐, 니. 아.
내가 렉대감.
진짜 에바라고.
나 파이어 들어와. 에프 아이 알 이 저거 들어갈까?
아, 에바야.
형 오피만 줘봐. 오피.
괜찮아.
안 줘도 되고 주기 싫으면.
creeper, creeper 많이.
아, 나 다른 애로 들어간다. 다른 애 명령 아이디로.
씨발, 문제가 저 땅들이라고!
야, 누가 가스도 소환함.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크리퍼가 지금.
아, 맞다! 누구야?
<laughs> 개빡침.
레켓처럼.
아우, 나 서버 안 들어가 지금 저기.
어, 서버 안 들어가지는데?
내 이름 뭐냐? 아까 봤어, 봤어, 봤어. 아!
서버 꺼졌어. 서버, 서버 꺼졌어.
진짜!
아니, 지금 테러니까 쟤는 적용이 안 돼.
아!
<laughs> 개빡침 지금.
이걸 어떻게 바꿔야 방법이 없었는데?
어디서, 어디서,
아, 진짜! 나 이러면 건축하기 싫다.
어디서 돼지 목 따는 소리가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개봐. 아, 와, 열어버린다, 진짜. 열었어?
이번만 참자, 이번만 참자,
어, 서버
지금.
이번만 참자.
열었는데?
왜냐면 지금 테러 방지 깔아놨어.
어, 진짜? 나 왜 안 들어가지?
가스트 있어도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지 뭐 포- 파괴하지.
가스트 파괴하는데. <laughs>
누가 가스를 안 되니?
뿐이지.
킥제요.
어, 안 들어가지는데? 뭐지?
아,
나도 안 들어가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들어가졌다. 들어가졌다.
아이 쓰레기들.
플러그인 뭐가 바뀌었는지 볼까?
응, 나도 들어왔어.
하나도 안 바뀜. 플러그인 하나도 안 바뀌었어.
됐다, 들어가자.
어? 그냥 녹일래 다시?
자, 오세요. 고고.
그냥 땅바닥 녹일까?
뭐야, 다시 나 리부트했어?
어, 꼬부기 스킨 개귀엽다.
어, 리프트 있어.
그럼 땅바닥 그냥 녹일까?
그럴까?
누가, 누가 나 게임 모드 좀 줘.
그럴까? <laughs>
나, 나 다른 앤데 닉네임. 나 망토 없을 거임 아마.
뭔데?
나 이거임, 니 앞에 있는 애.
아, 어.
기다려봐.
그러면 형 있잖아. 한 명씩 해, 한 명씩 이제.
됐지?
아.
형부터 해.
오케이, 오케이.
You.
나 이거 다른 애 아이디. <laughs>
아, 누가 자꾸 파괴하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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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때려버려, 때려버려,
난 그냥 건축 못하겠다, 난.
잠깐만. 이분 방,
때려버려, 때려, 때려.
때리면 밴이래.
어?
나 없어, 나 없어. 아, 저 새끼 지가 오피면서. 나, 나.
것 좀 보게.
아, 나 오피 받고 싶다.
유명하신 분인가? 됐다. 아. 뭐 때리는 거네.
아, 나갔어. 아.
누가 나가?
오피.
음.
참 안 주네.
음.
음.
어.
음.
오!
음.
너희들 다 뒤짐 좀 있으면.
오. 어허. 아, 씨, 언더, 씨.
테러왕 김테러. <laughs>
지금 한 대 때리면은 바로 나 지금 감옥 보낼 생각이거든 지금. 아씨.
테러 안 김테러.
저 새끼 딱 봐도 밴이야.
아, 시끄러워. 아.
아, 진짜. 깻모,
어, 게임 모드 받았다, 형.
나 아직 안 받았어.
뭐하니?
나 지는 척 할 때 형 받으면 나한테 말해.
깻모드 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디 뭐야, 아이디 뭐야, 아이디 뭐야?
야, 테러왕이라는 사람 왔다.
<laughs> 테러.
<laughs>
아.
닉네임 귀엽소.
참 아이피가
김영희님 유명하신 분이네. <laughs> 영광이에요.
테러의 신.
아이피 ban. 지금 아이피 ban 준비 중입니다 지금.
아, 빨리.
아.
아니 채팅 치지 말라 그래 보자.
와, 개! <laughs> 저거는 씨발 테러니까 밴시키기 어렵다.
오, 아싸, 게임 모드 받았다. 나 그냥 바로 날린다.
어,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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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 <laughs> 어, 거기 스폰 지역, 스폰 지역 조심해.
음.
맵이 소멸해.
어?
형 더 앉아, 더 앉아, 더 앉아.
어!
어, 밴댐?
나 밴당했음.
그럼 내 차례인가?
아, 쟤 왜 화면을 안 킴, 비제이.
야, 망했다. 이게,
야, 쩐다.
왜 왜?
이게, 이게. 아, 이게 망했네.
<laughs>
어, 나 사라지는 것 같지가 않아.
왜 또,
맵이 뭐지? 어, 밴됐어.
이거였나? 아, 끝이야.
정착당했네.
아, 브금 있다가 적절한데?
<laughs>
와.
아, 나, 나 지금 갔다 올게요. 지금 밥 먹.
야.
다시 들어갈까?
야, 야, 위.
그래, 그럴까?